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명스타입니다. 저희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호스텔에서 제공해주는 조식을 먹습니다. 여기 호스텔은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은근히 먹을 게 많았어요. 그래서 종류별로 이것저것 챙겨 먹었죠.
No, very healthy.
이건 마마이트인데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빵에 발라 먹는 거죠.
Okay, good. Very healthy.
저는 싫어합니다. 호스텔에 저렇게 주방기구가 쪼름이 진열돼 있어서 예쁘다고 생각했습니다.
Take a picture? No, no.
간밤에 추웠는지 저렇게 차에 성에가 다 끼었어요. 사실 여행 내내 제이드는 마음속에 고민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요. 바로 차를 어떻게 팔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저도 그렇고 제이드도 그렇고 둘 다 뉴질랜드 워킹홀리데이 막바지여서 제이드는 차를 팔고 본국으로 갔어야 했거든요. 그런데 겨울이다 보니까 또 더더욱 차 팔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종이에다가 차를 판다고 적어가지고, 어, 구매를 유도하려고 합니다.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자동차 딜러한테 결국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원하는 뭐 좋은 가격은 받지 못했지만 뭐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팔았다고 합니다. 아, 또 오늘도 이렇게 화창한 날씨와 함께 출발을 하고요.
Car park.
지금 가는 곳은 Franz Josef 옆에 있는 산책로입니다. 어제 저희가 Franz Josef 옆에 있는 피터스풀이라고, 어, 연못에 Franz Josef 빙하가 정말 아름답게 반사되어 보이는 연못이 있는 산책로에 갔었잖아요.
Are you recording?
오늘은 거기 말고 그 옆에 있는 좀 더 긴 산책로를 갈 거예요.
Yeah.
이때 산책을 하면서 버섯을 정말 열심히 찍었어요.
Car?
왜냐면 산책로에 버섯이 많기도 했을 뿐더러 저희보다 앞서서 여기를 여행한 친구가, 어, 파란색 버섯을 봤다는 거예요. 밝은 파란색. 그래서, 어, 제이드가 파란색 버섯을 굉장히 찾고 싶어 해서 걸으면서 이렇게 버섯이 어디 있는지만 열심히 둘러보고 산책을 했습니다.
What you are doing?
진짜 다양한 색의 버섯이 있더라고요.
You can you can make collection.
어, 저는 버섯색이 그렇게 다양할 줄 몰랐는데 노란 버섯도 있고 뭐 빨간 버섯도 있고 초록색 버섯도 있고 그랬는데 어, 저희가 원하는 파란색 버섯은 발견을 하지 못했어요.
Red, yellow, green. Yeah, I think so.
저 때 road trip을 하면서 때때로는 뭐 굉장히 재밌는 activity를 할 때도 있었지만 뭐 그렇지 않은 날은 저렇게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Colorful eyesight.
뭐 천천히 산책로를 걷기도 하고 그 다음에 차를 타고 가다가 예쁜 풍경이 있으면 내려서 사진을 찍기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어요. 이런 점이 패키지 여행과는 다른 road trip의 묘미가 아닐까 합니다.
How to say that?
날치.
来气，来气啊，来气啊，Is it Korea?
날치알. <laughs> 날치알, yes.
来气啊。
오.
Picture, picture, picture. I'm so scared.
저는 한국에 있을 때 등산을 그렇게 간 적이 없어서 산에 버섯이 많은지 모르겠네요. 한국에도 저렇게 버섯이 많은가요? 뉴질랜드는 뭐 저렇게 산책로로 조성된 길도 버섯이 심심찮게 있고요. 제가 넬슨에 살 때는 집 근처에 산책을 갔는데 나무에 목이버섯이 막 달려있는 거예요. 탕수육 먹을 때 있는 그 검은색 버섯 있잖아요. 그래서 목이버섯을 장바구니 하나 가득 채취해온 기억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뉴질랜드에 버섯이 잘 자라는지 모르겠네요.
Ready?
Okay. Okay. So we go now.
We go now, go now, we go now.
Go go.
It's, it's not, not scary, eh? It's not scary.
Yeah, I get used to it. <laughs> Uh, I think maybe here.
More?
Here.
Here, here.
Uh, can can can.
Here. Yay!
Five people.
Finish!
You go there?
다리가 철근으로, 어, 끝과 끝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서
Hello.
Hey.
걸을 때 다리의 진동이 느껴집니다. 약간 스릴 있는 다리가 재밌죠?
Didn't want to go that check.
So now where are we going?
The same time for only twenty minutes.
Uh, Sentinel Rock Walk.
산책을 왜 이렇게 많이 했는지 모르겠네요. 또 산책을 하네요, 지금. 센티널 락이라고. 사실 이렇게 산책을 하는 건 그때 당시에는 뭐 자연과 함께하고 좋지만 나중에 기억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다시 보지 않는 한 기억이 가물가물해지기 쉬운 것 같습니다.
Mm-hmm.
So this one.
Go!
不怎么爱吃，
为什么？为什么？你没吃过吗？
吃过啊。
哇
음.
头领长，
음.
Snickers.
我也不敢吃石头。
음.
<laughs>
I have more in my bag.
不要问我为什么，我也不知道。
Do you want? 我就发现其实放心里会被压。
没有，因为我那里剩的，
哦。
那香蕉看不见，就剩了没。
이 산책로에서도 저렇게 Franz Josef 빙하 지대를 바라볼 수가 있네요.
음?
That's right there.
어, 저기, 저기 안내판에
It's different.
예.
그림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그림은 예전 Franz Josef 빙하의 모습입니다.
<laughs>
그래서 빙하가 점점 녹아서 줄어들고 있어요. 예전에는 저기 아래까지 빙하가 빼곡했겠죠?
甚至连气温都看不出来。嗯，然后三年
음, 음, 음. Yeah.
And then <laughs> seven years.
음.
이천십 년만 해도 저기 아래쪽까지 빙하가 내려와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 지금 아래쪽에
What happened to you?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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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pause.
빙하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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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pause.
Okay, okay.
Good pause.
Nice.
I can see any. 而且以前还是因为我们是下雨，还没完全没变成
应该不不会。
A warming climate has caused this tree.
So ten years later. Yeah.
I thought you say four four years.
Okay, I can go this first.
This way.
Yes,
This way.
I think.
Tissue.
South, it would be.
This one.
Which one? This one?
This tree, yeah.
부타 부타. 부타 부타. 부타 부타.
Marble marble.
이제 정말 Franz Josef 지대와는 안녕할 시간입니다. 어, 언제 Franz Josef이 다 끝나지? 계속 영상을 편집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I don't know why.
지금 시간은 몇 시일까요? 지금은 열두 시 삼십 분 딱 점심을 먹을 시간이네요. 그래서 이따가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지금 잠깐 마트에 장을 보러 들렀는데요.
What you cook? I don't know.
치즈 종류가 굉장히 많은 게 또 한국과 다르죠.
<laughs> Korean spicy sauce?
첸이 이따가 저녁 때 요리를 할 거라고 저렇게 이것저것 장을 보고 있습니다.
Uh, I don't have.
Cheaper one. Yes, just uh, make it tricky.
Uh, uh.
So, which one is better? This one. Okay, good. What's vegetable?
Vegetable, if it is expensive, you can buy frozen vegetable.
Vegetable. Hmm?
Frozen. You can buy frozen, frozen one.
Frozen. Oh, frozen. What's?
Frozen, frozen, frozen.
Oh, frozen. Oh.
Yeah, yeah,
Yeah. But we, yes, I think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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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have a fridge, so yes, we drive and we don't have yes.
yeah. Oh, frozen. Ah, yeah, yeah, yeah. Right. Oh, or you can put this <laughs> white bed.
What? Oh, why bad? So expensive. Why bad?
어, 한국 라면이 저긴 참 종류가 많네요.
Potato, do you like?
Mm.
Juice?
여기 마트는 제가 오클랜드에 있을 때도 그렇고 본 적이 없는데 남섬에 가니까 이 마트 지점이 있더라고요.
Do you want to buy?
근데 마트 캐릭터를 왜 저렇게 파는지 저는 신기했어요. 저 캐릭터가 그렇게 예쁜 것도 아닌데 아이돌 굿즈처럼 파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Yes, please. Thank.
이제 저희는 차를 타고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